바이온텍 알칼리 이온수기 비티엠 천이백의 필터 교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일 차 필터와 이 차 필터의 교체 방법은 서로 동일합니다. 그럼 일 차 필터와 이 차 필터의 위치를 확인해주세요. 제품 뒷면에 흰색 스위치를 off 방향으로 변경해줍니다. 필터 케이스를 위로 당겨서 열어줍니다. 제품과 필터를 연결해주는 스마트 잭을 분리하고 필터 상단 버튼을 위로 올려 필터 본체를 앞으로 잡아당긴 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분리해줍니다. 새 필터를 장착하기 전 필터에 부착되어 있는 스티커를 제거하고 제품과 필터 사이에 홈을 맞춰 결합한 뒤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. 그 후 필터를 안으로 밀어넣고 스마트 잭을 연결해줍니다. 필터 케이스 홈을 위쪽 방향으로 향하게 한 뒤 밑으로 내려 닫아줍니다. 다음은 이 차 필터 교체 방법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일 차 필터 교체 방법과 동일합니다. 필터 교체 완료 후 약 오 분 정도 정수로 출수한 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